자, 이번에 페이지 사십삼 쪽에 십구 번 문제. 어, 뭐 범위가 있어. 근데 이런 애들의 P가 있는데 그게 소수, 그가 애들이 소수 두 개에 집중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 무한등비급수를 풀어야지. 이거 육의 제곱이 공비지. 그러니까 얘는 얼마겠어? 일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에 초항이 일을 넣은 거니까 얼마냐면 육분의 이지. 더하기 얘는 무한등비급수니까 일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에 일 넣으면 삼십육분의 b가 되겠지. 그렇지? 그럼 얘는 삼십육분의 육이 되는 거고 얘는 삼십육분의 삼십오가 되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삼십, 얘는 삼십오분의 육에이고 더 얘도 삼십오분의 b가 되겠다. 그치? 그럼 얘는 결국 삼십오분의 육의 a 플러스 b라는데 이걸 약분하면 p분의 일, 이게 포인트거든. 일. 약분, 기약분수화가 됐다는 얘기잖아. 그러고 남은 얘네들이 소수가 됐다는 거잖아. 그럼 이 육에이 플러스 b가 뭐야 돼? 삼십오가 칠, 오, 삼십오잖아. 맞아? 얘가 칠이거나 오라는 얘기야. 그럼 칠이어지 딱 약분해야지 오분의 일 되니까 p는 오가 될 수 있는 거야. 그 또는 칠이 되겠지. 그 둘이 더하면 십이. 그러니까 답을 구해놓고 나중에 이제 고민을 해야지. 이게 소수가 뭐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거를 고민하면 안 돼, 얘들아. 알겠니? 일단 여기까지 할게.